어느 쪽으로 가는 거죠?
원래 저희가 그 기자회견을 할 때 저희가 사실 준비해온 내용을 낭독을 해주고 그리고 딱 거기에 대한 질문한 사항에 대해서 답변을 받고 사실은 저희가 이 기자회견은 자리에서 일어서려고 했었던 것인데 저도 이제 나름대로 제가 할 말을 하고 저도 질문을 받는다는 부분이 상당히 뭐 이 시간이 무한정 지금 뭐 끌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아까 말한 대로 <clears throat> 아까 무슨 뭐 장자연 사건의 그런 편지가 무슨 뭐 또 창작 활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제가 그 부분에서 바로 저도 겉으로 표현이 노골적으로 나가진 않았지만 거부받은 의사는 분명히 밝혔는데 본인 창작은 사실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장자연으로부터 받은 편지가 맞고 또 마찬가지 무슨 나이가 뭐 이런저런 하는데 뭐 오빠 동생인 이런 관계가 될 수도 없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말 책임질 수 있죠? 예?
책임질 수 있습니다.
제 308조예요. 수용시설에서 법률 공부 대단히 열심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계속 말씀하세요.
308조가 뭐냐면 사자에 대한 명예훼손이에요. 2년 이하 징역에 500만 원.
그 부분은 제가 책임질 수 있고 본 취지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저희가 다시 말하지만 부부로서의 정식적인 혼인관계를 갖다가 알리는 것은 어떤 주변에 대한 <clears throat> 사실적이 않은 내용들이 계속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또 계속된 그런 협박과 음해 이런 부분이 조장돼서 계속 문제가 되는 것을 분명하게 차단하기 위해서 서로 신중하게 논의를 해가지고 혼인신고를 하고 와이프의 채널망을 통해서 공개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앞쪽에 계신 분들한테 그러면
아, 저는 장자연이가 강제에서 오빠 관계 흘렀다가 말 못했었는데 그 부분 말씀 얘기해 주세요.
전체 다는 하지 마시고
일단 진행하실 거 진행하세요.
일단 그러면은 저도 참 그 부분에서 억울함이 참 많거든요. 그리고 이 정신 이상자 이런 부분 내몰리는 것 자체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힘들었는데 앞쪽에 계시는 분 중 몇 분이서만 이렇게 좀 협의를 하셔가지고 나오셔서 그러면 어차피 저는 아까 필요하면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정식으로 제출을 한다고 했는데 저는 제가 와이프를 통해서라도 제가 이 부분 억울함을 밝혀서라도 우리 또 와이프가 더 오해받고 하는 그런 부분, 어떤 사기에 어떤 휩싸인 사람이나 이런 부분에게 현혹당하는 이런 오해 여지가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러한 부분에서 참 좀 하나 저기 참 그 부분이 있는데, 뭐 전과자는 무슨 뭐 떳떳하게 연애하고 결혼하는 법이 없습니까? 결혼하는 법이 없어요?
내가 앞에 모두에 말했잖아요. 두 사람이 어떻든 간에
예, 그러면 행복을 전제에 깔아놓고, 그러니까 그러면 뭐 실제 공개되지 않는, 또 실제 국과수에서 감정 필적이 실제로 이루어지지도 않는 원본이 재판부에 몇 장이나 존재하는지 아십니까? 아세요? 원본이 국과수에 몇 장의 편지가 감정이 들어갔습니까? 그 몇 장 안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늘 원본 편지 공개하시기로 하셨는데 원본 편지 가지고 오셨나요?
약속 지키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대신 제가 많은 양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저기요.
공개하세요.
<laughs> 예, 지금 잠깐, 이게 한꺼번에 나오시면 안 되니까, 예, 저기, 전준주 씨께서 그 본인이 갖고 있다는, 저도 이제 못 봤는데, 그 원본 편지를 공개하겠답니다. 그래서 그거를 앞에 원본 편지를 놓겠다고 하니까 전부가 나오면 안 되시고요.
앞에 찍었죠.
진행상, 김 기자님, 예, 저기 다른 몇 분만 같이 해서 원본을 일단은 앞에다가 펼쳐 놓을 테니까,
참고로 저는 기자는 원본을 본 사람이에요.
네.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잠깐 같이, 혼자 가지 마시고, 사진을 촬영을 해야 되니까 다 촬영하실 수 없잖아요.
자, 먼저 잠깐요.
아, 들어드리는 게 나을까요?
잠깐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제가 이 원본을 사실은 그 내부에서도 사실 그 어떻게 보면 나쁘게 말하면 빼앗기기도 하고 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지키기 위해서 다른 타 감방 수용자의 방에 이런 상황을 예치를 하고
낸시가 그거 만지지 마세요. 예.
보관하고 하는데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형용할 수 없이 힘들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킨 것 중에 그나마 살려낸 거예요. 근데 세상에 이것을 공개하고 이런 것이 문제를 이야기한다는 건 솔직히 생각지도 않았는데, 제가 어찌됐든 온갖 의혹과 오해에 휩싸여 있는 그런 상황에 상처받고 짓이김질 당한 걸 더 이상 볼 수 없기 때문에 저도 용기 내서 이거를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만큼은 좀 떳떳하고 제대로 옳은 수사가 이루어져 가지고
예.
좀 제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 전진주 씨께서 그 원본 몇 장을 들고 앞에 나오셔서 보여주시고 촬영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아니 저기 낸시랭 씨 그거 만지지 마세요. 예, 낸시랭 씨 죄송합니다. 제가 좀 지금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낸시랭 씨 만지지 마시고요.
나는
전진주 씨 요쪽으로 나오세요. 요쪽으로 그 원본만 그 자리에 갈까요? 예, 예, 그 자리에서 몇 장을 들고 예, 예.
큰 걸로 하시지. 그 앞에 있는
아니요, 손으로 들고 여기 보여달라고.
예, 편지 큰 거 있으시다면서요?
큰 걸로요, 큰 걸로요.
큰 거.
저기 지장 찍힌 거 있는데 앞에 지장이 찍힌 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 이제
예, 다른 말씀은 지금 하지 마시고요. 이제 원본을 보여드렸고 본인이 원본을 제출하겠답니다. 그리고 지금 기자회견을 더 하는 건 무리가 있고요. 사실관계는 나중에 더 확인하는 걸로 하고요. 낸시 아니요. 지금 뭐 그거는 제출하는 거 지장 있는 게 따로 있어요?
네, 앞쪽에 하나 있는데.
앞쪽에 지장 있는 게 어떤 거 있습니까?
하얀 A4.
예.
이거는 제가 당시에 그 재판부에 정식적으로 제출을 하려고 했지만 굳이 또 이런 걸로 또 해서 물론 그 내부에서 저를 많이 생각해주고 걱정해주는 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정식적으로 하는 것이 낫지 않냐. 이게 제대로 전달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당시 재판부에 제출하기 위해서 당시 이 부분을 이렇게 제 간인을 다 일일이 다 찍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간인이죠, 그거는.
본인 간인입니다.
예, 본인 저희 지장은 본인 간인 같습니다.
본인 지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거고, 예, 됐습니다. 예, 나중에 제출하는 걸로 하고요.
예.
네, 낸시 죄송한데 제가 그냥 친한 지인으로서 정말 사랑하는 저희 선배로서 지금은 본인 얘기만 짧게 좀 하고 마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지금 잠깐 본인 얘기만 심경 고백만 좀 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전진주 씨는 먼저 좀 퇴장하시는 게 어떨까요?
예,
정리를 좀.
정리 먼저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사진 촬영 하나만. 네.
잠깐 제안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확인한 그 장자연 씨가 일부 제가 이제 직접 보고 사진 찍은 건데 낸시랭이 이 글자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저는 저희 사회자 말씀대로 제 오늘 기자회견에 있어서
제가 저한테 좀, 예. 저기요. 낸시랭 좀 이따가. 지금 낸시랭이 부분적으로 얘기하면 좀 무리가 있어요. 지금 본인도 좀 당황스러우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일단 정리를 좀 해주세요. 정리해 주시고 다 챙겨주세요. 아니, 낸시 그거 만지지 마. 저기 하시는 걸로 하고 혼자 잠깐 인터뷰를 간단하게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먼저 좀 퇴장하겠습니다. 예, 먼저 전준주 씨만 퇴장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요, 우리 같이 있어요. 같이 가서 얘기하고 같이 나가요.
그냥 제가 옆에 제가 말할 일이 없으니까 또 같이 앉아있기를 원하니까요. 그냥 옆에 그냥 제가 자리 배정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요, 지금 저기 진행 때문에 먼저 지금 먼저 나갔으면 좋겠어요. 잠깐 진행 때문에 그래요. 진행, 왜냐면 또 여기 출구 때문에 따로 따로 나가야 되니까 전준주 씨 먼저 내려가시죠. 예, 먼저 자리 하고, 낸시 잠깐 기다려줘요. 예, 그쪽으로 하고.
아니, 일단 낸시랭 봤으니까 이거랑 글자를 한번 비교해 보라고요.
아니, 좀 이따가 비교하게끔 할 테니까요. 좀 이따 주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먼저 좀 퇴장. 저쪽 가서 낸시가 그쪽으로 갈 거니까요. 예, 그쪽으로 좀 퇴장해 주세요. 네. 예, 저쪽 분들 좀 퇴장해 주세요. 예, 이게 낸시의 입장 표명을 하려고 했던 건데, 전진주 씨 이 사건 조사처럼 기자회견 지나가서 예, 좀 잠깐 정리 좀 했습니다. 낸시, 내 생각에는요, 본인이 그냥 솔직한 본인 이 얘기만 사실 낸시는 지금 현재 전진수 씨의 얘기를 팩트를 다 믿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사랑하기 때문에 믿고 있고 본인이 지금 제시하는 모든 거에 대한 거를 다 믿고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이 감안하셔서 얘기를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예, 별도로 뭐 낸시가 최근에 만난 게 몇 달이죠?
최근에 만난 게
한 2달 전이요.
두 달 전서부터 본격 교제를 해왔습니다. 예전에 오래전에 만났던 상황은 맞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두 달 전에 만나서 내용들 다 듣고 그리고 교제를 한 건 사실은 있고요. 그런 상황들을 기자님들이 충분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낸시께서 짧게 본인 얘기를, 입장을 무슨 사실관계 설명하실 필요 없어요. 현재로서의 본인 입장만 잠깐 얘기해 주세요. 네, 그리고 하고 좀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와 제 남편 왕진진은 다시 재회하게 돼서 정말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그렇게 진실로의 서로 사랑을 결실을 맺고 싶어서 혼인신고를 했고, 저희도 여러분같이 그냥 행복하고 열심히 부부로서 잘 살고 싶어요. 근데 제 남편이 과거에 아픈 사연들이 있고 저 역시 과거에 아픈 가정사가 있는데요. 저 아까 말한 또 질문하신 궁금했던 그 모든 기사의 내용들, 저는 그 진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려하시고 저를 걱정하셔서 말씀하시는 모든 부분들도 저는 저희가 교제를 다시 시작하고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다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다 알면서도 저는 왕진진, 전준주, 제 남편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 남편도 팝 아티스트 낸시랭을 또 그냥 여성으로서 낸시랭을 또 박혜령을 사랑합니다. 저희 두 부부를 응원해 주시고 이제 서로 늦게나마 만나서 서로 나이도 지금 많은데 초혼으로 시작하게 됐으니까 저희 결혼 축복해 주시고, 저는 앞으로도 팝 아티스트로서 계속 열심히 작품 활동할 거고요. 또 제 남편 왕진진도 똑같이 자신의 문화사업 열심히 활동하고 더욱더 이렇게 힘든 모습보다는 더 예쁘고 아름다운 모습, 웃을 수 있는 모습들 보일 수 있도록 저 열심히 작품하고, 그리고 저희 부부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오늘 이렇게 힘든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낸시
아니, 공식적인 건 맞고 확실한 거 되니까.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확인을 하자는 거야. 저 못 나오고. 어? 정준주 씨, 확인을 합시다. 예?
무슨 얘기?